안녕하십니까. 농지종합정보채널 파머스랜드입니다. 8년 이상 자경한 농지를 처분할 때는 양도소득세를 감면받을 수가 있는데, 양도세는 금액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에 대한 감면액도 당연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양도세 중에서는 최고의 혜택이라고 할 수가 있죠. 감면을 받기 위한 조건이나 자격에 대해서는 이전에 올려드린 영상들을 참고하시고, 이번 시간에는 감면 기간과 그 한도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누구나 실수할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경농지의 양도세 감면 한도는 1년에 1억, 5년에 2억입니다. 감면을 받는 횟수는 이 한도액 내에서는 제한이 없지만 감면액은 1년에 1억 원을 넘을 수가 없기 때문에 따라서 당연히 1회 감면액도 1억 원을 넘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농지의 면적이 크든 작든 그것과는 상관없이 필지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양도세가 많이 나온다고 해서 한 필지의 농지를 일부분씩 처분하면서 감면을 받는 건 불가능합니다. 대신 농지를 미리 분필한 후에 하나씩 처분하는 건 가능합니다. 이 한도는 5년이 지나면 다시 살아나는데, 중요한 건 한도가 살아난다고 해서 단순히 5년 후에 2억의 한도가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감면을 받는 해당 연도를 포함하여 이전 5년간의 감면 금액을 전부 합산해서 그 금액이 총 2억까지만 감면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말하자면 감면 기간을 5년 단위로 묶어서 감면 금액이 소멸되는 만큼 한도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말로는 설명이 복잡하니까 알기 쉽게 표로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이 표는 여러 필지에 농지가 있는 상태에서 2011년부터 농지를 팔기 시작했고 2020년까지 10년 동안 처분한 농지에 대하여 양도세를 감면받은 내용입니다. 그동안 총 6개의 필지를 팔았고 그에 대한 양도세 감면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총 6건이 이루어졌습니다.
감면 한도는 1년에 1억, 5년에 2억이니까 여기 이 부분의 금액은 각 연도마다 1억 원을 넘을 수가 없고 여기는 2억 원을 넘을 수가 없겠죠. 제일 먼저 2011년도에 한 필지의 농지를 처분하면서 양도세를 7천만 원 감면받았고, 그 다음 연도인 2012년도에 또 다른 농지를 처분하면서 1억 원의 양도세를 감면받았네요. 그래서 2011년도에 잔여 한도는 3천만 원, 여기는 1억 3천만 원이 되겠고요. 2012년도에 잔여 한도는 0원이 되고 여기는 아직 3천만 원이 남아야겠죠. 2013년도에는 이때까지의 감면 금액이 1억 7천만 원이니까 아직 3천만 원의 한도가 남아 있을 것이고, 여기도 다시 3천만 원의 한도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2014년도에 와서 3천만 원을 마저 감면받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잔여 한도는 모두 없어지고 2015년도까지 감면받을 수 있는 금액은 없습니다. 2015년도까지 지금 이 5년 동안의 감면 금액이 2억 다 채워졌기 때문에 이때까지의 잔여 한도는 둘 다 제로가 되어야겠죠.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2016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16년도는 6년째가 되는 해이기 때문에 감면 한도가 다시 살아나는데, 그런데 여기서 의외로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더라고요. 감면 한도가 1년에 1억, 5년에 2억이라고 하니까 6년째 되는 2016년도에는 1억 원의 한도가 다시 살아나는 것으로 알고 계신데, 이렇게 계산을 하면 안 됩니다. 5년의 감면 기간은 지금 이런 경우 2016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그 전과 그 이후로 이렇게 5년 단위로 나눠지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전과 동일한 방식으로 똑같이 연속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2016년을 포함하여 최근 5년 동안, 그러니까 이렇게 2016년부터 2012년도까지가 되겠죠. 이 기간 동안의 감면 한도는 총 2억 원인데 그 금액을 따져보면 전부 1억 3천만 원을 감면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7천만 원의 한도가 2016년도에 다시 발생하는 것입니다. 1억 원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기 이 2011년도의 감면 금액 7천만 원이 소멸하면서 2016년도에 그 7천만 원의 한도가 다시 생겨난 것으로 보면 됩니다.
2017년도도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이때부터 5년간의 감면 금액을 합산해야겠죠. 따져보니까 감면은 2014년도에 3천만원 한 건밖에 없네요. 그래서 1억 7천만원의 한도가 발생하는데 1년간 1억이 최대니까 여기는 1억 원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2018년도에 또 1억을 감면받았습니다. 이번엔 한 필지가 아니라 두 필지를 팔았네요. 그래서 감면도 8천만원, 2천만원 두 건이고요. 그러면서 잔여 한도는 다시 제로가 됐지만 여기는 아직 7천만원이 남아 있어야 합니다. 2019년도로 넘어가서 다시 잔여 한도를 계산해 보니까 이 기간 동안에는 2018년도에 1억 원 한 건이 있네요. 그래서 2019년도에는 1억 원의 한도가 발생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2020년도에는 남아있는 1억 원의 한도를 이용해서 1억 원을 또 감면받았고, 그래서 이제 잔여 한도는 전부 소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표를 보시면 기간을 어떻게 5년 단위로 묶는다고 해도 어차피 한도는 2억 원이기 때문에 그 감면액이 2억 원이 넘지를 않습니다. 이렇게 5년을 묶어도 그렇고 이렇게 묶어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가 되겠죠. 또 그 금액이 1년에 1억을 넘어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감면은 1년에 한 번을 받던 10번을 받던 이 한도 금액 내에서는 횟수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한 필지당 감면은 한 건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감면을 최대한 많이 받기 위해서는 면적이 큰 농지는 가격을 고려해서 전략적으로 미리 분필을 해두는 게 유리합니다. 이상 6필지의 농지를 10년에 걸쳐서 매도하고 총 4억 원의 양도세를 감면받은 예를 들어봤습니다. 보신 것처럼 감면 한도는 1년에 1억, 5년에 2억만 따지면 간단하지만, 그러나 실제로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농지를 처분할 때 이 한도를 제대로 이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농지를 딱 한 필지만 가지고 있다면 이런 한도를 굳이 따질 것도 없지만, 오랜 세월 동안 터를 잡고 농사를 지어 오신 분들은 보통 주위에 여러 필지의 농지를 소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고, 또 각각의 농지도 그 취득 시기와 자경 기간이 다르고 면적과 가격도 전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자경농지의 양도세 감면 금액은 농지를 매도하는 시기와 방법에 따라 크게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절세에 대한 계획을 미리 세워 놓아야 합니다. 그래서 농지를 처분할 때는 자경 기간과 농지의 가격, 그리고 감면 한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순차적으로 양도를 해야 양도세를 최대한 감면받을 수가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자경농지의 양도세 감면 한도에 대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